질의해 주십시오.
네, 후보자님 반갑습니다. 제가 우리 존경하는 강병원 의원님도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국회 활동을 하면서 제가 이렇게 지켜보면서 그 따뜻한 리더십을 옆에서 바로 지켜봤던 경험이 있어서 노동부를 이끌게 된다라고 하면 사실은 갈등도 많고 현안도 많고 한 기관인데 그것을 좀 남다른 방식으로 지도하고 현장을 잘 이끌어갈 수 있지 않겠나라고 하는 기대감을 상당히 많이 갖고 있습니다. 후보자님께서도 그 모두 발언에서 말씀하셨습니다만 노동자가 존중받는 사람 사는, 노동자가 사람답게 사는 세상 만드는데 노동부 수장이 된다라고 하면 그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대통령께서도 노동 존중 사회를 만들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희가 지난 정권을 이렇게 쭉 돌아보면 사실은 그 노동 현장에서 부당노동행위라고 말할 수 있는 행위들이 너무나 많이 일어났었고 그 부당노동행위에 대처하는 노동부의 자세, 특히나 지청에서 그 부당노동행위를 바라보는 자세는 사실은 저희가 야당일 때 이렇게 보면 도대체 지청이 왜 존재하는가, 노동부 감독관이 왜 있어야 하는가라고 하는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는 그렇게 일을 좀 했었습니다. 제가 그 후보자께서도 저희가 이제 그 서면으로 질의를 한 거에 대해서 답변을 주신 게 있는데 하나만 예를 들어서 부당노동 행위와 관련한 현장이 어떻게 망가지고 있고 실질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지를 한번 좀 짚어봤으면 합니다. KPX 케미칼이라고 있습니다. 울산에 있는 회사인데요. 이 회사가 좀 오래된 회사이기도 합니다. 저는 처음에 KPX 케미칼이라 그래서 제가 좀 처음 듣는 회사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그 여천 단지에 있는 한국 포리올이라고 하는 1970년대에 만들어진 회사고 오랫동안 안정적인 기업의 형태를 유지하고 있는 회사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2015년 6월 달에 사측이 갑자기 경영의 어려움을 선제적으로 해소하겠다고 비상경영 대책을 수립합니다. 선제적으로 경영의 어려움을 해소하겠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한 번도 이 회사에는 분규가 없었습니다만 분규가 발생했을 때의 대응 방안이라고 하는 것을 마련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뭐 회사가 특별하게 노하우가 있는 것은 아니니까 사측에서 INS라고 하는 법무법인을 통해서 자문계약을 체결을 합니다.
매월 3,850만 원의 보수료를 지급하겠다라고 해서 체결하는데요. 이 INS 법무법인과 무엇을 체결하냐면 노동조합의 임금제도 개선안을 제안하는 방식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2015년 임금은 동결하고 임금 이제 협상을 해야 되는데 임금은 동결하고 호봉제를 폐지하고 성과급제를 도입하고 신입사원 초임은 삭감을 하는 안을 포함을 하고요. 만약에 노조가 이것을 불수용할 경우에는 제2공장은 도급으로 전환하겠다라고 하는 협박을 하게 하는 것이죠. 사실 그 석유화학 산업, 장치산업의 특성상 특정 공장을 빼가지고 도급을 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어거지를 쓰면서 노동조합에 이 안을 갖다 들이댑니다. 이 INS 법무법인과 체결한 계약에 따라서 매달 3,850만 원을 주고 월 4회 서울에서 자문회의를 가지고요. 울산에서 두 번을 하게 되면 1,000만 원을 더 줍니다. 그렇게 하게 되고 만약에 노조가 파업을, 만약에 이런 우리가 제안을 했는데 노조가 이것을 받기가 어렵다. 그래서 파업을 하게 되면 이 INS 법무법인에다 돈을 30%를 더 주마. 왜냐하면 일이 좀 더 어려워질 테니까. 이런 계획을 치밀하게 세워서 사실은 노조 흔들기에 들어가는 것이죠. 이 사측이 제도 개선안을 냅니다. 노동조합이 봤을 땐 이걸 받아들이기가 너무너무 어려운 안이지요. 어려운 안이기 때문에 2015년 12월에 노동조합이 파업에 돌입을 합니다. 파업에 돌입합니다마는 결국은 노동조합과 사측 간에 제대로 된 협상이 진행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노동조합은 사실상 아무것도 얻지 못한 채로 그냥 사측의 안을 받아들인 상태에서 파업을 철회하고 현장 복귀를 하겠다고 선언을 합니다. 어찌 보면 일정 부분의 백기투항인 것이죠. 그런데 사측은 여기서 다시 또 부당노동행위를 합니다. 아, 파업을 철회하고 들어오는 것은 너희들 마음대로 할 수 없어. 우리가 선별적으로 받을 거야. 저는 그래서 사측이 경영의 어려움을 선제적으로 해소하겠다고 이런 일을 벌였다고 해서 도대체 이 회사가 얼마나 어려웠으면 이렇게 했을까 해서 제가 KPX 케미칼의 재무구조를 좀 살펴봤습니다. 재무구조가 굉장히 건실합니다. 지난 30년 동안 흑자 기업이었습니다. 적자를 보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면 경영의 상태가 어려워졌느냐? 그렇지도 않습니다. 이 기업이 경영이 건실하니까 2013년에도 현금 배당을 합니다. 한 주당 1,500원. 2014년에도 현금 배당을 합니다. 한 주당 1,750원. 2015년에도 현금 배당을 합니다. 한 주당 1,750원. 2016년에도 현금 배당을 합니다. 한 주당 2,000원.
올해에도 중간 배당금을 500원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아마 연말쯤 되면은 다시 거의 현금 배당 2,000원에 해당되는 금액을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됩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이 기업은 경영의 어려움을 선제적으로 해소하겠다고 해서 비상경영 대책을 수립할 만한 아무 이유가 없습니다. KPX 케미칼이 어디에 속해 있는 그 기업인가라고 찾아봤는데요. KPX 그룹에 들어가 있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많이 알게 됐습니다. KPX 그룹은 아마 의원님들 들으시면 다 아실 텐데요. 전두환 정부 시절에 부실기업 정의를 이유로 하루아침에 공중분해된 그룹이 있습니다. 국제그룹. 국제그룹으로부터 분리된 진양화학을 모태로 두고 있는데요. 국제그룹 창업주인 고 양정모 회장의 동생 되시는 양규모 회장이 이 KPX 그룹의 총괄을 맡고 있는 KPX 홀딩스의 회장입니다. 진양화학을 모태로 해서 회사를 키웠습니다. 27개까지 만들었습니다. 그중에 상당수는 상장회사들은 양규모 회장과 두 아들 그리고 딸 이 네 분들이 등기임원으로 들어가 있어서 이쪽 회사에서 월급 받으시고 저쪽 회사에서 월급 받으시고 이렇게 해서 수십억을 급여로 받아갑니다. 그리고 비상장되어 있는 나머지 회사들 중에 상당 부분은 다 부동산 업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이윤을 축적하고 있는 것이죠. 제가 오후에 계속 하겠습니다만 이 KPX 케미칼에 대해서 부당노동 행위에 대해서 노동부가 제대로 된 점검이 되지 않고 있는 이유는 노동부 안에 존재하고 있는 적폐 때문입니다. 그것을 말씀드리면서 오후에 제가 다시 제 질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KPX
의원님께서 서면 질의에 그 KPX 문제를 거론해 주셔서 제가 살펴봤습니다. 그랬는데 그 7월부터 근로감독이 나가기는 했는데 의원님들도 아시다시피 우리 근로감독을 나가서 문제점이 발견하면 또 특별근로감독으로 상향을 시키고 있습니다. 아직 제가 이 여기에 대해서는 보고를 받지는 못했는데 의원님 지금 말씀하신 걸 보면 회사에 좀 심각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장관 취임을 하게 되면 이 부분에 대해서도 면밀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정애 위원 수고하셨습니다. 네, 우리 임이자 의원 의사 진행 발언해 주십시오.
예, 의사진행 발언 있습니다. 우리 신보라 의원님과 장석춘 의원님께서 자료 제출을 요청하신 자녀 재산 증식 형성 과정 근거에 대한 것하고, 두 번째 본인 배우자 재산 증식 형성 과정에 대한 근거, 그리고 딸의 성인 이후 보험금 수령 내역, 그리고 자녀 그 영구조교 수입이 2천만 원이라고 말씀하신 거 맞죠?
네.
그게 장학금이 포함되어 있나요?
이번에 학교에서 보니까 조교 장학금은 근로성으로 이제 비용으로 이렇게 처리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 부분도 좀 명확하게 하셔서 오후 속개 전에 제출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예, 제가 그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자료를 준비할 수 있는 최대한으로 해서 의원님들께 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후보자께서는 임이자 위원님을 포함한 위원님들이 요청한 자료를 성실하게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전 질의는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좀 오래된 회사이기도 합니다. 저는 처음에 KPX 케미칼이라 그래서 제가 좀 처음 듣는 회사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그 여천 단지에 있는 한국 포리올이라고 하는 1970년대에 만들어진 회사고 오랫동안 안정적인 기업 형태를 유지하고 있는 회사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2015년 6월 달에 사측이 갑자기 경영의 어려움을 선제적으로 해소하겠다고 비상경영 대책을 수립합니다. 선제적으로 경영의 어려움을 해소하겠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한 번도 이 회사에는 분규가 없었습니다만 분규가 발생했을 때의 대응 방안이라고 하는 것을 마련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뭐 회사가 특별하게 노하우가 있는 것은 아니니까 사측에서 INS라고 하는 법무법인을 통해서 자문계약을 체결을 합니다. 매월 3,850만 원의 보수료를 지급하겠다라고 해서 체결하는데요. 이 INS 법무법인과 무엇을 체결하냐면 노동조합의 임금제도 개선안을 제안하는 방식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2015년 임금은 동결하고 임금 이제 협상을 해야 되는데 임금은 동결하고 호봉제를 폐지하고 성과급제를 도입하고 신입사원 초임은 삭감을 하는 안을 포함을 하고요. 만약에 노조가 이것을 불수용할 경우에는 제2공장을
질의해 주십시오.
네, 후보자님 반갑습니다. 제가 우리 존경하는 강병원 의원님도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국회 활동을 하면서 제가 이렇게 지켜보면서 그 따뜻한 리더십을 옆에서 바로 지켜봤던 경험이 있어서 노동부를 이끌게 된다라고 하면 사실은 갈등도 많고 현안도 많고 한 기관인데 그것을 좀 남다른 방식으로 지도하고 현장을 잘 이끌어갈 수 있지 않겠나라고 하는 기대감을 상당히 많이 갖고 있습니다.
후보자님께서도 그 모두 발언에서 말씀하셨습니다만, 노동자가 존중받는 사람 사는, 노동자가 사람답게 사는 세상 만드는데 노동부 수장이 된다라고 하면 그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대통령께서도 노동 존중 사회를 만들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희가 지난 정권을 이렇게 쭉 돌아보면 사실은 그 노동 현장에서 부당노동행위라고 말할 수 있는 행위들이 너무나 많이 일어났었고, 그 부당노동행위에 대처하는 노동부의 자세, 특히나 지청에서 그 부당노동행위를 바라보는 자세는 사실은 저희가 야당일 때 이렇게 보면 도대체 지청이 왜 존재하는가, 노동부 감독관이 왜 있어야 하는가라고 하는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는 그렇게 일을 좀 했었습니다. 제가 그 후보자께서도 저희가 이제 그 서면으로 질의를 한 거에 대해서 답변을 주신 게 있는데, 하나만 예를 들어서 부당노동 행위와 관련한 현장이 어떻게 망가지고 있고 실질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지를 한번 좀 짚어봤으면 합니다. KPX 케미칼이라고 있습니다. 울산에 있는 회사인데요.
네.
이 회사가